섬진강과 지리산을 품은 고장 하동. 이곳은 깊은 산속에 감춰져 있어 쉽게 발걸음을 허락하지 않는 곳. 하지만 발을 들여놓는 순간 마치 금방이라도 도인이 나타날 것 같은 신비로운 기운이 감도는 곳. 이곳이 바로 지리산 삼성궁입니다. 삼성궁에 들어서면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건 외부인이라도 경계하듯 높이 쌓아 올린 끝없는 돌성입니다. 도대체 이 많은 돌을 누가 어떻게 이렇게 정성스럽게 쌓았을까? 그 규모는 상상을 초월합니다. 견고하게 쌓아 올린 돌성의 담장은 미로처럼 이어지고 그 사이를 걷다 보면 마치 판타지 영화 속 한 장면을 걷는 듯한 착각마저 듭니다. 호수를 만나고 또 만나고 돌탑길을 지나고 또 지나면 그 사이사이에서도 신비한 형상의 돌탑들이 모습을 또 드러내고 하나하나가 저마다의 이야기를 품고 있는 듯 말없는 침묵 속에서 강한 존재감으로 다가옵니다. 이 놀라운 돌탑의 세계는 한 사람의 손에서 시작되었는데 바로 한풀선사 김민주 씨입니다. 하동 묵계 출신인 한풀선사 김민주 씨는 어릴 적부터 민족의 뿌리와 정체성에 대한 관심이 남달랐다고 합니다. 아무도 가르쳐주지 않았고 말할 수 있는 공간도 없었지만 그는 우리 민족의 정신을 가르치는 교육장을 만들어야겠다고 결심했습니다. 그 결심이 돌 하나하나를 쌓는 작업으로 이어졌고 어느덧 오십오 년이라는 시간이 흘러 삼성궁이 만들어졌습니다. 정식 명칭은 지리산 청학선원 삼성궁이며 청학동 서쪽 능선 해발 팔백오십 미터에 위치한 이곳은 오십오 년 동안 삼십삼만 제곱미터 계곡에 무려 천오백여 개의 돌탑과 돌성이 세워졌습니다.
밥 달라고.
단군의 제사를 지내던 고대의 소도를 복원한 것으로 김민주 선사는 이곳을 통해 잊혀진 우리 민족의 시조인 환인과 환웅, 단군의 이야기를 되새기고자 했습니다.
삼성궁은 세 분의 성인을 모신 궁전이란 의미로 삼성궁이라고 했으며, 과거에는 수행자들이 삼법수행, 활쏘기, 검술 등 전통 무예 등을 익히는 공간이었다가 추후 일반인에게 개방되었습니다. 사계절 내내 새로운 모습을 보여주는 곳이지만 특히 여름과 가을, 푸른 숲과 단풍이 어우러진 계절에 더 깊은 운치를 느낄 수 있다고 합니다. 삼성궁은 흔한 자연 관광지가 아니며 한 사람의 변함없는 열정과 굳은 의지로 세계적인 대지 설계를 이끌었고, 그 결과로 탄생한 곳이 바로 이 거대한 별난 예술의 세계 삼성궁입니다. 깊은 지리산 계곡에 숨어있는 예술품 삼성궁을 돌아보시고 우리 고조선의 역사 한 페이지를 기억해내는 것도 즐거운 일이라 생각합니다. 오늘은 지리산 삼성궁을 걸어봤습니다. 하동을 여행하신다면 한번 돌아보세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.